밑에 스도쿠 종이 있는 것 같은데.
타이핑 소리 좀 작게 해주세요.
부가땅 매점에 팡이랑 봉봉 들어왔대.
열심히 공부했. 님들도 공부했어요? 캐치 따느라고 정신이 없었어? 그래? 아, 근데 어렵다. 말로 하는 건 괜찮은데 이제 학습지에 직접 일본어로 적어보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센세가 어떻게 생겼었지? 그래서 문제 좀 틀렸어요. 근데 지루하지 않았어요? 얼굴만 봐도 재밌어. 그럴 줄 알았다. 책상 보여준 뭐였지? 사크죠? 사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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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스노트 명장면이잖아. 탁 했을 때 여기 물방울 뿅. 닉네임 가려. <laughs> 이미 늦었다. 멍청한 녀석들. 짠! 짠! 공부는 하셨나요?
부가땅 다음엔 바지 정장도 해주세요.
나 바지도 저도 좋아하는 편인데 제가 다리살이 좀 있다 보니 <laughs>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약간 칠면조 마냥 <laughs> 두려웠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새까맣게 칠하면 괜찮을 것 같... 아니야 아니야 바지 입으면 좀 이 느낌 안 날걸? 아, 청바지 이라이라 내 취향이다. 예. <laughs> 똥대리님 일 다 끝나셨나요? 아, 저는 일이 좀 많아가지고 야근해야 될 것 같... 네? 도와주신다고요? 허! 정말 그러셔도 되겠어요? 저 일 진짜 많은데. 감사합니다. 그럼 전 가볼게요. 오늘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laughs> 주룩. 좀 밝아졌죠? 보라트? 아, 근데 나 네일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너무 화려해. 내가 해달라 했는데. 음, 너무 화려해. 손톱이 더 커서 그런가? 손톱 때는 아니지? 무례해, 무례하다. 손톱 때가 어떻게 이렇게 다 껴? 그것도 기술이다. <laughs> 윙크 메롱. 아, 난이도 높은데. 현식이 은근히 현식을 해? 현식이 잘 안 돼. 있나? 어, 방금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솔전드. 와, 솔까지 갔어요? 근데 약간 궁금한 게 있는데 이 스타킹 띠 있잖아요. 이 보이는 거 좀 불편하지 않아요? 보통은 이 띠가 보이면 안 된단 말이야. <laughs> 이제 보이면은 보통은 어? 아이고 띠가 보이네? 하고 이렇게 올리지. 근데 부스에 팔고 있는 옷들 보면 띠가 그냥 당연하다듯이 이렇게 <laughs> 보여. 그래서 뭐지? 보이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한 건지 아니면 남성분들이라서 모르는 건가 싶기도 하고. 지금 스태프가 두 가지를 추측하시는데 하나, 변태다. 이 번, 그냥 몰랐다. 닥치고 일 번이라고? 아니 당, <laughs> 당연히 몰랐어요 이럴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솔직해졌어 갑자기 다들? 무, 무섭네. 아! 아니 스태프가 추측해보자면은 보여선 안 되는 게 보여가지고 그런 게 아닐까 이래가지고 소리 질렀어. 근데 본인이 그렇게 <laughs> 생각한 건 아니래. 개웃겨. 잘 아시네. 잘 아신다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스타킹이 너무 야해요. <laughs> 인정해요. 근데 그 말은 뭐야? 퀄리티가 좋다는 거지. 빤스 보이겠어? 그런가? 근데 뭐 다리가 길어 보이려면 어쩔 수 없죠. 근데 빤스는 없는데. 어? 그건 아니지. 어, 그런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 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 말이 진짜입니다. 앞에 나왔던 그 문장들은 여기서 삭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 말대로 하세요. <laughs> 뭔 봉불징이야. 다 같은 말이었는데 아차차! 잠깐만! 이 녀석들 다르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아! 하면서
부가땅 주어 잘 챙겨.
<laughs> 내가 힘을 다 써버려서 <laughs> 쿨한 표정? 이런 거 원하는 건가? 이거는 그냥 깔보는 건데? <laughs> 저것도 보고서라고 제출한 건가? <laughs> 어때? 냉미녀 같은 느낌. 초토 오니짱? 초토 오니짱! 해드렸습니다. 초토! 초토! 초초초초초 초토! 초초초초초 초토! <laughs> 썸네일에 내가 되게 예쁘고 섹시하고 그런 썸네일을 보고 해 뭐지? 하고 오신 분들은 좀 마음이 아플 것 같네요. <laughs> 저 그런 사람 아닌데. <laughs> 세상은 잔혹한 법이죠. 근데 사람들이 이런 저를 좋아해요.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어? 넥타이 푸는 나. 하, 오늘도 완전 힘들었어. 따끈한 김치찌개 하나 끓여봐. 아, 소녀가 돼! <laughs> 제가 서방이 된 건가요?
어? 갑자기 궁금했어. 회사에서 고백 받는 사람 있어요? 회사도 똑같겠지? 오, 있긴 해요. 아니 근데 회사에서 차이면은 난리나? 둘 중에 한 명은 꼭 퇴사를 한다. 에? 그래요? 퇴사 안 하는 사람은 없나요? <laughs> 아! 실패했네? 하하! 알겠습니다 버상! 이러면서 어렵겠네요. 회사에 좋아하는 사람 생기면 곤란하겠다. 그럼 막 그런 적도 있어요? 이미 좋아하는 대리님이 있어요. 그래서 대리님이 해, 똥대리님 저 사고 쳐가지고 오늘도 야근이에요. 흥. 나도 뭐 오늘 집에 가면 할 것도 없는데 도와줄까? 하면서. 그래도 칼퇴는 못 참는다고? 속 보인다, 속 보여? 아니 아니 그 그, 그 대리님은 그, 그런 사람 아니야. <laughs> 마이너스 이십? 아, 딱히 그런 건 또 없구나. 내가 너무 드라마틱하게 상상했구나. 집 가서 징버거 봐야 함? 아니. <laughs> 울산 택시는 진짜 고래랑 갈매기 타고 다니시나 봐. 바바바바바바바바. 예, 그만해. 언제까지 그럴 거야? 거의 뭐 으르렁거리는 말티즈. <laughs> 저, 저 강아지 쇼츠가 자꾸 떠서. 아니 말티즈들 맞나? 그 소리에 화내던데? 음냠냠인가? 음냠냠 이러니까 이러면서 막 엄청 화내던데? 주인이 강아지 암냠냠 뱃살 냠냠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던데? 애들이 막 이러면서 막. 말티즈가 원래 예민해요. 그렇긴. <laughs> 좋아한다는 분도 계시네. 우리 개는 좋아했는데 견바견 신기하다. 우리 집만 강아지 없어? 나도 나도 없어. 거의 뭐 타코피 원제 마냥 갑자기 개 기분 안 좋아졌어. 없어. 나만 없다고. 우리가 있잖아. <laughs> 님들은 사람이잖아요. 왜 개가 되려고. 우리 사람이었어? 뭐 이러고 있어. 사람이지. 버거님 옴냠냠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런 개가 어딨어? 갑자기 무슨 내 배에 옴냠냠 해줘. 안돼. 그것만은. 고양이도 귀엽긴 한데 역시 강아지가 최고야. 요즘 인스타 릴스에도 강아지만 떠요. 특히 강아지 교육용 그런 릴스도 많더라고요. 강아지가 이렇게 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강아지 정보를 알려주는. 아니 개 키우고 있지도 않은데 내가 등신같이 이걸 왜 보고 있는 거지 하면서도 있었다면 나도 이런 걸 봤겠지 하면서. <laughs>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예!
좋아요 두 번 누르면 되나요?
안 돼요.
어, 구독 두 번 누르면 되나요?
안 돼요. 빗썸아! 나 징버거. 저는 유튜버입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좋아요.
사랑해.